자, 니고데모, 청년 니고데모는 율법적인 신앙생활, 형식적인 신앙생활은 누구 못지않게 잘했는데 세상주의에 깊이 빠져 있었던 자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야? 물질을 의지하고 있는 사람이었어. 그 결과가 무엇인가? 그는 첫째, 예수님 명령에 불순종하는 자가 돼버리는 거야. 두 번째, 더 이상 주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없는 자로 판명이 나는 거야. 세 번째, 번민에 빠져 지내는 자가 돼버리는 겁니다. 아무리 계명을 잘 지키고 누구 못지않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도 세상주의, 그저 잘 먹고 잘 살겠다, 즐기겠다, 뭐 이런 것에 빠져 있을 때 그는 도무지 신자다운 신자가 되지 못하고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해요. 목사님, 세상주의에 빠져 있으면서도 계명은 지킬 수가 있을까요? 하고 질문하는 사람이 있을 텐데 얼마든지 그럴 수가 있어. 불신자라도 인격적으로 고상하고 결단력과 인내력이 있는 사람에게 지금 당장 십계명을 주고 지켜보라고 하면 대부분의 계명을 형식적, 법적으로는 하자 없이 잘 지킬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런 것은 사람들에게는 인정받을 수 있을지 모르나 하나님은 인정하시지 않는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그 사람 자신이 세상주의에 빠져 있다, 이걸 알고 계시는 거지. 세상주의에 빠져있는 청년 니고데모를 진정으로 칭찬하시지 않았고 그 청년을 본받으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셨단 말이에요. 자, 모든 세상주의, 이것을 내 속에서 철저하게 청소해 내야 됩니다. 그러면 원수도 사랑스러워지고 교회와 성도들과 하나님의 종들이 너무 귀하고 사랑스러워질 것이고, 내가 좀 더 많은 일을 하지 못해 속상할 것이고, 모든 근심 걱정이 사라져버릴 겁니다. 이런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네? 이게 자꾸 아이 좀, 좀 쉬어야지. 이건 지금 뭐가 잘못되고 있는 거야. 음? 좀 쉬어야지라는 생각은 어, 이거 지금 타이어에 바, 바람이 빠지고 있다는 얘기야. 어? 고장나고 있는 거야. 그 영혼과 인생이 고장나고 있는 거야.
이 날마다 내 영혼이 새로워지고 변화되고 성숙되어지면 말이야, 더 의욕이 왕성해지지. 더 사명감으로 불타게 되지. 근데 그게 어디에 근거를 하느냐? 감사와 기쁨과 감격이 더더 충만해지는데 그래서 그게 나오는 거야. 잘 들어? 아휴, 내 받은 은혜가 너무너무 기막히구나. 아유, 내가 너무너무 사랑받고 있구나. 아이고, 작년보다 금년 더 많이 받았구나. 아, 이런 사람이 쉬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할 수가 있나? 할 수 없어요. 그리고 그렇게 은혜 충만하게 받고 있는 영혼은요, 살아 움직이게 돼 있어요. 알았냐? 그럼 말, 마치 말이야, 뭐 오백 씨씨짜리 엔진이 천 씨씨로 변하고 천 씨씨짜리가 오천 씨씨로 변하고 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우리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자, 그 다음 칠십칠 강으로 갑니다. 일곱 대접의 재앙, 일곱 번째 큰 음녀가 누구냐? 다섯 번째 큰 음녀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진 짐승이 누구냐? 세 번째 여덟째 왕의 멸망, 만주의 주요 만왕의 왕인 어린 양의 승리, 이런 말이 나오는데, 자, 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 시작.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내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가지리라. 그들이 한 쇠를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요 만왕의 왕이시므로 그들을 이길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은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함을 받은 이스라엘로 이르리로다.
아멘. 자, 지난 시간에 음녀가 타고 있는 짐승의 일곱 머리와 열 뿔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십일 절 말씀은 팔 절에 나오는 짐승에 대해 다시 한번 언급하는 것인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그 짐승을 지금까지 설명한 일곱 세력 중에 속한 자라 한 것이다. 그 짐승은 칠 절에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진 자라 했고, 그 짐승을 누가 타고 있다고? 큰 음녀가 타고 앉아있다 했다.
자, 이런 걸 좀 기억해둬. 그러므로 구 절 십 절에서는 그 일곱 머리의 정체를 언급하면서 그 일곱의 큰 세력들이 결국은 그 음녀의 유혹 때문에 차례로 멸망한, 멸망을 당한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그런데 여기 십일 절에 와서는 그 짐승이 그 일곱 세력에 속한 것인데 그가 멸망으로 들어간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은 무슨 뜻인가? 일곱 세력과 열뿔로 상징되는 짐승, 음녀가 탄 짐승. 자, 이 짐승을 이렇게 기억해. 일곱 세력과 열뿔로 상징되고 있다. 알았지? 그 다음에 누가 타고 있어? 음녀가 타고 있다. 이 짐승은 바로 그 일곱 세력이 멸망을 당함으로써 결국은 멸망을 당한다는 것을 강조해 주는 것이다. 그런데 그 짐승은 어떤 것인가? 자, 좀 더 설명이 나와요. 십삼 장에서 배운 대로 세상 마지막 때에 여러 가지로 교묘하게 역사해서 그리스도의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하고 죽게 하는 자요, 각 나라 지도자들을 포함해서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우상숭배에 빠지게 하는 강력한 적그리스도의 세력이다. 그러나 그러한 짐승도 사실은 큰 음녀, 즉 세상주의에 의해서 움직여졌던 것이고 결국은 눈에 보이던 것들이 다 멸망당하듯이 그 짐승도 멸망을 당하고 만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 짐승을 여덟째 왕이라고 한 것은 그 짐승의 일곱 머리와 구별되게 그 짐승을 설명하기 위한 것이고 그 일곱 머리를 대변하는, 대변하는 총주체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한 것이다. 다시 말해서 이 십일 절 말씀은 사탄이 극심한 세상주의를 통해 적그리스도의 역사가 이 마지막 세상을 주름잡게 하지만 그 역사가 일으킨 나라들과 세력들이 차례차례 멸망을 당한 같이 그 짐승이 멸망하고 또 음녀가 멸망하고 나아가서는 사탄이 멸망을 당하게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는 것이다. 얼마나 세심한 예언인가. 그리고 얼마나 우리 성도들에게 위로가 되는 말인가. 이렇게 철저하게 차례대로 멸망할 세상주의와 우상주의에 절대로 한순간도 현혹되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이 시대에 시급히 필요한 경고는 바로 이런 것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홍수처럼 밀려오는 세상주의와 우상주의를 한순간도 쉴 틈 없이 경계하고 물리쳐야 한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주의, 우상주의에 물들어버린다. 그러므로 하나님 중심 생활, 말씀 중심 생활, 교회 중심 생활에서 조금도 이탈되지 않도록 어떻게 힘써야 한다? 날마다 힘써야 한다. 결코 기도하기를 쉬어서는 안 된다. 알았지요? 그 다음 십이 절 십삼 절 시작.
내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네. 자, 우선 여기 열 뿔은 열 왕이니 했습니다. 여기 열 뿔은 열 명의 왕들이라고 여겨서는 안 돼요. 그 앞에 일곱 머리에서 일곱이라는 표현이 하나님의 위치와 권능을 가장하려는 것이었던 것처럼 여기 열이라는 숫자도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과거에 있던 제왕들로 이름을 나열하기도 하는데 그건 역시 이 계시록의 흐름을 잘 모르고 있는 것이고 그 의미를 너무 좁게 해석하는 것이 되어버린다. 열 계명이 계명의 정부를 상징하지요. 그렇지요? 또 열 처녀가 성도들 전부를 상징하는 것처럼 여기 열 뿔도 적그리스도의 권능과 작용을 통틀어 언급하는 것임을 알아야 한다. 특히 뿔은 공격하는 것을 상징한다. 그런데 이 열 뿔을 십이 절에서 열 왕이라 한 것은 무엇인가? 십삼 장 일 절에서 이미 배웠듯이 그 열 뿔에는 일일이 왕관이 씌어 있다고 했다. 하나하나마다 왕관이 씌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어린 양과 싸울 이 적그리스도의 공격이 최고의 권력과 위엄을 갖춘 것처럼 가장하고 나타나서 위세가 당당하게 싸움을 벌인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것을 좀 더 설명하기 위해서 그 뿔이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으로 더불어 임금처럼 권세를 일시 동안 받으리라 한 것이다. 어디까지나 임금처럼 허세를 부리는 것이다. 그런데 그 허세를 부릴 권세를 누가 주느냐? 전에 짐승의 경우처럼 사탄, 즉 용이 주는 것이다. 그런데 지금 구절 이하에서 이미 뭘 말씀했는가? 그 짐승은 멸망당한다는 것이에요. 이 열 뿔도 사탄에 의해서 사람들이 깜짝 놀랄 허세를 부릴 것이지만 그것도 일시 동안이요, 결코 오래가지 못해 망하고 만다는 것입니다. 사탄의 세력들은 이렇게 마지막 순간까지 허세를 부리며 발악을 하다가 멸망을 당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런 사탄의 역사를 끝까지 싸워 이기지 못해서 예수를 배반하는 자들이 있다 이거야. 성도들 중에. 그렇게 되지 말라고 주님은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 우리를 깨우쳐주고 계시는 것이다. 알았지요? 자, 끝까지 이 멸망당할 사탄의 역사와 싸워서 뭐 해야 됩니까? 이겨야 됩니다. 사탄을 끝까지 대적하기만 하면 반드시 이깁니다. 도망가지 않으면 반드시 이겨요. 왜냐하면 사탄은 반드시 멸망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짐승의 열 뿔에 대해서 살펴보았다. 이것은 어느 특정한 나라들의 통치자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십삼 절, 십삼 절 이하에 설명되고 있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와 그와 함께 있는 성도들을 대적하여 공격하고 싸우는 적그리스도의 세력의, 세력의 역사인 것이다. 근데 그 역사가 인간적으로 볼 때 어찌나 거세고 굉장한지 그것이야말로 모든 힘의 최고봉인 듯 여겨지게 된다는 것이다. 그것을 표시하기 위해서 열뿔이라 한 것이다. 그런데 십삼 절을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최고로 여기고 있는 적그리스도인들의 역사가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했다. 여기서 우리가 주시할 것이 두 가지다. 첫째, 그 적그리스도인들의 거센 세력이 한 뜻을 가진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불신세계의 강대국 왕들, 통치자들이 그 강한 군사력과 경제력을 가지고 어떤 동일한 목적을 위해 규합된다는 말이다. 뿐만 아니라 그 강대국들은 과학, 문화, 정신 등 모든 면에서 첨단을 걸으면서 약소국 사람들은 감히 그들을 넘볼 수 없을 정도로 강해져서 모든 면에서 결정적 영향력을 행사함으로써 그들 목적에, 목적에 다른 양, 약소국들도 호응하지 않을 수 없게끔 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런 강대국들과 그 사람들 속에서 사탄의 정신인 큰 음녀가 적그리스도의 세력인 이 짐승과 더불어 역사함으로써 그들의 그 막강한 힘과 영향력이 하나로 모아져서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를 대적하게 되고 싸움을 벌이게 된다는 것이다. 강대국, 약소국, 문명국, 미래국, 미개국 할 것 없이 우선은 이 짐승의 역사로 사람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서 살게 되고 하나님 대신에 온갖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고 그와 동시에 큰 음녀의 역사로 사람들은 남녀노소 유무식자를 막론하고 세상주에 완전히 빠져서 살게 되는 것이다. 그러다가 때가 되면 이러한 사람들의 세력이 하나로 모아져서 어떤 공통의 싸움을 벌이게 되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를 상대로 싸우는 것이다. 이것은 참으로 신기한 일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지금 내 주변에 많은 이웃들이 있는데 그들 중 대부분이 불신생활을 하고 있다. 그런데 그들은 오직 세상의 목적을 두고 삶으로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신앙생활하는 나보다 훨씬 좋은 위치에서 살고 있다. 그러면서 그들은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느라 애쓰고 힘쓰는 것을 보면서 비웃기도 하고 유혹하기도 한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나를 원수시하고 학대하고 위협하지 않고 그런대로 절친하게 지내고 있는 것이다. 그런데 얼마 지난 다음에 그들의 태도가 갑자기 돌변하여 신앙생활하는 나에게 그들 생활 속에서 계속해서 벌어지는 괴로운 일들에 대한 책임을 돌리고 분풀이를 쏟아붓는 것이다.
게다가 그렇게 하기를 마치 그들이 일시에 누구의 지시를 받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듯이 하는 것이다. 그럴 때 나는 얼마나 당황하고 놀라겠는가. 여기 십삼 절 말씀이 바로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사람들이 어떤 선한 일을 위해 다 함께 규합하기는 힘들어도 악한 일을 위해 규합하는 것은 쉽게 한다. 그것은 사람들이 그만큼 부패하고 그릇되어 있기 때문이다. 색깔이 비슷한 물감끼리 만나면 만나자마자 금방 하나의 색깔로 만들어지지만 정반대 색감의 물깔이 만나, 물감이 만나면 오랜 시간이 걸려야 다른 색깔이 나온다. 사람들이 이미 부패하고 악했기 때문에 부패하고 악한 다른 것과 합해지기는 매우 쉬운 것이다. 그런데 우리 성도들에게도 아직 이런 부패한 성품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자율적이든 타율적이든 이 부패한 성품과의 싸움을 하지 않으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악하고 부패한, 부패한 것들과 친해지고 더럽혀지게 된다. 그러니 이렇게 부패한 자신과 효율적으로 싸울 능력이 없는 불신자들이 어떤 악한 목적을 위해 삽시간에 하나로 뭉쳐지는 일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것이다. 그렇지요? 바로 이런 점에서 우리 신자들은 불신자들과 한 멍에를 져서는 안 되는 것이다. 저들은 언젠가는 돌변해서 나에게서 떨어져 나가고 나를 대적하고 싸우게 된다. 그것은 그들이 이 짐승과 음녀의 조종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알았지요? 그 적그리스도인들의 거센 세력이 결국은 적그리스도 세력의 총사령관인 짐승에게 모든 권세와 능력을 준다는 것이다. 말하자면 그 열불은 짐승에게서 나오는 것인데 그 뿔이 결국은 그 짐승의 목적을 위해 이용되는 것이다. 적그리스도의 세력인 짐승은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게 하고 그들로 하여금 세상주의 문명사회를 이루고 살면서 세상에 도취되게 한 다음에 어느 때가 되면 그 거대한 세력을 규합시켜서 자기의 목적을 위해 최대한 이용해 먹는다는 것이다. 그런데 그 짐승의 목적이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를 망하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모든 적그리스도인들의 세력이 하나로 뭉치게 해서 세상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를 최후의 적으로 삼고 싸우게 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런 짐승의 악랄한 음모에 실컷 이용당하는 그 사람들은 반드시 그 짐승과 함께 멸망을 당한다. 그래서 결국 그 짐승과 음녀에게 빠져 살던 모든 불신자들과 엉터리 교인들은 자기들이 너무도 어처구니 없이 속았음을 발견하게 된다. 짐승은 이렇게 모든 불신자들을 철저히 망하게 하는 것이다.
이런 것도 모르고 하나님과 교회를 떠나 살면서 세상주의 생활에 빠져 여념이 없이 살고 있는 저 불신자들과 엉터리 교인들이 얼마나 불쌍한가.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이 순간까지도 회사 사무실에서, 공장에서, 시장에서, 술집에서 애쓰고 힘쓰고 있는 사람들이 무수히 많은데 저들의 그 수고와 노력이 그저 이 짐승의 이용감으로 사용되고 있으니 얼마나 불쌍한가. 그러므로 이렇게 때마다 편안하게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의 이런 놀라운 비밀의 말씀을 듣고 감사와 찬송을 드리고 기도하는 우리야말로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런 행복을 뺏기지 말라고. 잘 들었지? 자, 기도합시다.